먼저 제 방을 공개해 드릴게요. 제 방은 자전거가 이렇게 걸려 있고요. 여기에 자전거가 또 있습니다. 먼저 로라를 탈 로라는 플럭스 로라를 탈. 이렇게 핸드폰에 루비 어플을 실행을 하고 프로젝터랑 연결을 하면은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벽면에 그 이미지가 잘 구현이 됩니다. 근데 아무래도 이렇게 가정용 프로젝터 보니 지금 시안이 낮아서 이렇게 불이 밝은 경우에는 잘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불을 한번 꺼볼게요. 뚜렷하게 보이시죠? 여기서 제가 루트를 들어가서 제가 선호하는 루트 중에 하나를 한번 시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5km짜리가 있네요. 아, 5마일짜리가 있네요. 이거 오르막이라서 안돼, 안돼. 7마일짜리? 이것도 오르막. 그냥 보여드리는 거니까 이거 한번 해볼게요. 아, 좋습니다. 내리막이 맞네요. 이거 한번 타볼게요. 보통 실행을 하게 되면은 이렇게 뜨고요. 트레이닝을 누르게 되면 루비 어플이 진행이 됩니다. 그럼 프로젝터의 초점을 정확하게 맞춰주고, 이렇게 되면 이제 한쪽 벽면을 다 스크린으로 사용할 수 있어서 굉장히 실감나는 인도어 트레이닝을 즐기실 수. 이렇게 다시 페달링을 하면 멈췄던 화면이 다시 출발을 하게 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사를 기반으로 하기 때문에 방 안에서 타더라도 조금 더 덜 답답해요. 바깥에 있는 달리는 풍경을 느낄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즈위프트보다는 루비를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보면은 내리막에 가면은 페달링을 하지 않아도 줄줄줄줄줄 내려갑니다.
그리고 탁스플럭스 같은 경우에는 사실 소음 이슈가 좀 있기는 했는데 제가 타는 탁스플럭스의 소음은 이 정도입니다. 사실 토크가 조금 더 많이 걸리면은 여러가지 잡소리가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평지를 지금 보시는 것처럼 110, 120W 정도로 그냥 편하게 달릴 때는 지금 정도의 소음이 납니다. 벌써 지금 한 30분 정도 탔는데 벌써 땀이 많이 납니다. 지금 더워서 이제 창문 열고 탈게요.
아래쪽에 보면은 경사도가 표시가 되고요. 저기 파란색이 지금 제가 달리고 있는 위치입니다. 그래서 화면의 끝까지 이동을 하면은 모든 스테이지가 종료가 되는 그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총 코스 9.9마일 정도에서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어 가고 있습니다. 9마일이면 10마일 정도 되는 거니까 한 16km 정도 탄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이번 루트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는 컨텐츠로 여러분 만나 뵙도록 할게요.